유명한 캐릭터들이 나와서 두 캐릭터가 포옹을 하며 새로운 캐릭터가 되는 영상을 담은 쇼츠입니다. 현재 이 채널은 동영상 161개 만에 구독자 10만을 달성한 채널입니다. 개설도 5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채널 영상을 인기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인기 순으로 놓고 조회수를 보면 인기 있는 영상의 경우 대부분 몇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한 내용이며 어떤 방식으로 캐릭터를 만들고 어떻게 새로운 캐릭터를 생성하는지에 대한 자세한 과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이미지를 제작할 수 있는 사이트와 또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새로운 인공지능 영상 제작 사이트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 가이드까지 모두 제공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이런 유명 캐릭터 채널은 수익 창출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수익 창출 여부를 확인했더니 수익 창출이 되고 있네요. 문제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로 이동하여 프롬프트 1번을 복사해줍니다. 복사한 프롬프트 1번을 챗GPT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유명한 남성, 여성 캐릭터 각각 10종씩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퓨전 테마와 퓨전 분위기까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동물끼리의 조합도 한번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추천 동물 조합을 제공해줍니다. 이렇게 제공해드린 프롬프트를 이용하여 다양한 조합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블로그로 가서 프롬프트 2번을 복사해줍니다. 프롬프트 2번을 챗GPT에 붙여넣기 하고 AB 부분에 각각의 캐릭터를 넣어줍니다. 아이언맨과 엘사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아이언맨과 엘사의 장소와 환경을 다시 설정해주고 영문 프롬프트와 한글 설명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각 프롬프트마다 같은 장소인지 같은 캐릭터인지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퓨전 순간을 보면 같은 장소라고만 써있고 특정 장소를 제공해주지 않아 이 부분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같은 장소라고 쓰면 안 되고 각각의 프롬프트이기 때문에 장소를 동일하게 특정해줘야 돼 라고 새롭게 요청을 해줍니다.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장소는 눈 덮인 미래 도시의 광장. 네, 그리고 엘사와 아이언맨 캐릭터도 요청을 계속해주고 있고 또 세 번째 프롬프트도 눈 덮인 미래 도시의 광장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마다 특정 장소와 인물이 잘 반영되었는지 확인을 정확하게 하셔야 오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가 모두 완성되었으니 이제 이미지 제작을 위해 블로그에 있는 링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aiease라는 사이트입니다. 보시면 다양한 AI 툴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미지 제작, 로고 제작, 아바타 제작, 헤어스타일 변경, 얼굴 변경 등등의 다양한 인공지능 이미지 툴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AI 이미지 제너레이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첫 번째 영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고 비율은 9대 16 쇼츠 비율로 정하고 Generate를 눌러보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매일 50 크레딧을 제공해줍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지금 제작하는 이미지 제작은 크레딧이 소모되지 않고 무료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프롬프트대로 아이언맨과 엘사가 눈 덮인 미래 도시에 서 있습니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이트의 경우 저작권 문제로 유명한 캐릭터들은 생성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사이트에서는 제작이 가능하여 추천을 드립니다. 다시 두 번째 프롬프트를 복사하고 aiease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아이언맨과 엘사가 퓨전하기 직전인 이미지를 완벽하게 제공해줍니다. 잘 나온 것 같으니 이어서 세 번째 영문 프롬프트도 복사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결과가 잘 나왔는데 좀 어울리지 않는 조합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같은 프롬프트로 요청해 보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는 이미지는 다운로드를 해주시고 이어서 다른 캐릭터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손오공과 세일러문의 조합이 궁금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전에 제공한 프롬프트 이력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손오공 세일러문으로 프롬프트 작성해줘 라고만 입력을 해줍니다. 똑같이 이렇게 완벽하게 프롬프트를 제공해줍니다. 각 프롬프트마다 장소와 캐릭터 설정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상이 없다면 첫 번째 영어 프롬프트를 똑같이 복사하고 이미지 제작 프롬프트 창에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1번 프롬프트가 완성되는 동안 2번 프롬프트도 복사해서 준비를 해놓고 1번 프롬프트가 모두 완성되면 2번 프롬프트도 바로 이어서 제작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2번 프롬프트도 완성이 되었으니 3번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똑같이 붙여넣기 해서 생성을 해줍니다. 한 번에 모든 결과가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미지 제작이 무료이기 때문에 원하시면 한 번 더 이렇게 요청을 해서 생성을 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배트맨과 블랙 위도우의 믹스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챗GPT에 요청하고 요청 결과를 aiease 사이트에 맞춰 넣기 해서 생성을 해줍니다. 이렇게 배트맨과 블랙 위도우의 결과물이 잘 생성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동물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자와 독수리로 똑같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결과물이 잘 나왔고 퓨전된 이미지도 완벽해 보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이 프롬프트와 이 사이트를 이용하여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 Tools에 들어가면 또 포토 에디팅 기능이 있습니다. 배경 제거, 해상도 개선, 물체 제거, 의상 교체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또 피부 보정까지 가능합니다. Background out focusing 그리고 워터마크까지 제거가 가능합니다. 바로 이어서 완성된 이미지의 해상도를 개선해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업로드 해주고 이미지 파일을 불러와서 작업을 해주면 무려 4배까지 해상도 개선이 됩니다. 2배, 4배 원하시는 해상도로 개선이 가능합니다. 완성된 이미지로 전후를 이렇게 비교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것 역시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해상도 개선할 이미지들을 여러 개 선택 후 불러가지고 이미지를 클릭하여 Enhance 버튼을 눌러 해상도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전후를 비교해보면 이렇게 해상도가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모두 완료되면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모든 이미지는 이렇게 해상도 개선을 통해 퀄리티를 높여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영상 제작을 위해 블로그에 들어가 오늘의 추천 영상 사이트 deevid AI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다양한 동영상 서비스들을 제공해주고 있고 무엇보다 이미지 두 장을 넣어 처음과 끝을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 선택을 하고 추천을 드립니다. 블로그로 가서 프롬프트 3번을 복사해줍니다. 챗GPT로 가서 아이언맨과 엘사의 장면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복사한 프롬프트 3번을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러면 1번과 2번 사이의 장면, 눈 내리는 미래 도시 광장에서 아이언맨과 엘사가 서로에게 천천히 다가가며 하나의 캐릭터로 퓨전되기 직전의 모습을 영상 프롬프트로 작성해줍니다. 그리고 2번과 3번 사이에 이미지 장면을 작성해줍니다. 공중에서 회전하면서 아이언맨과 엘사가 멋지게 퓨전하는 장면을 프롬프트로 제공해줍니다. 다시 deevid AI로 가서 해당되는 아이언맨과 엘사의 이미지를 첨부해주고 끝 프레임 추가 버튼을 눌러서 그 다음 장면 이미지를 첨부해줍니다. 그리고 프롬프트에는 아까 완성해놓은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고 그리고 조금 아래에 내리시면 프롬프트 강도라는 게 있습니다. 강도는 원하는 대로 설정이 가능한데 프롬프트대로 나오길 원하시면 높은 퍼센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80%를 선택해보고 모드는 빠르게, 길이는 5초로 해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작해보겠습니다. 기존의 이미지를 삭제해주고 다시 두 번째 이미지와 세 번째 이미지를 첨부해줍니다. 그리고 프롬프트를 바꿔서 그 다음 장면이 프롬프트로 붙여넣기 해서 똑같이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완성된 결과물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하나의 캐릭터로 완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손오공과 세일러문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입력했던 프롬프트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써줘도 알아서 영상 프롬프트를 제공해줍니다. 1번과 2번 사이에 영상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deevid AI에서 다시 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을 각각 첨부하고 프롬프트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다음 이미지도 이렇게 미리 첨부해 주셔도 됩니다.
다시 완성된 손오공과 세일러문의 영상도 잘 나왔습니다. 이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제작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배트맨과 블랙 위도우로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프롬프트가 아주 완벽하게 나옵니다. 첫 번째 프롬프트를 복사해주고 새로운 이미지를 첨부해주고 그래서 체크 프레임도 추가하여 첨부를 해주겠습니다. 프롬프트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생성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동안 두 번째, 세 번째 이미지도 각각 첨부해주고 프롬프트도 미리 복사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완성된 영상을 보겠습니다. 멋지게 잘 나왔네요. 계속 같은 방식으로 영상 프롬프트를 만들고 각각 캐릭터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첨부해서 영상을 만들어주고 이러한 방식으로 빠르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완성된 이미지들은 왼쪽 메뉴에 내 작품을 눌러보시면 내가 만든 영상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템플릿 메뉴에 들어가시면 100가지 이상의 AI 동영상 템플릿 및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강의와 관련된 영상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몇 가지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하시는 템플릿을 선택해서 이미지를 첨부하고 써져 있는 프롬프트를 그대로 두시고 생성을 해주면 이렇게 쉽게 영상을 추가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이언맨으로 변신하는 템플릿도 있고 좀비로 변하는 템플릿도 있고 배트맨으로 변신하는 템플릿, 그리고 총을 쏘는 템플릿, 또 헐크로 변하는 템플릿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작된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영상들을 이용하여 무료로 upscale을 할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 무료 upscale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원하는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upscale 버튼만 눌러주시면 두 배로 크게 동영상의 해상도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이렇게 오늘 만든 영상들을 모두 불러와서 upscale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서 다운로드를 해주면 됩니다. 모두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니 동영상 upscale을 꼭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Upscale까지 모두 완료되었으니 완성된 영상을 가지고 캡컷에 가서 마지막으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영상과 오디오를 첨부를 해줍니다. 순서대로 첫 번째 영상, 두 번째 영상, 세 번째 영상 이렇게 올려주시고 한번 보겠습니다. 각각 제작된 영상이지만 아주 매끄럽게 잘 이어집니다. 영상과 영상 사이에는 약간의 delay가 있으니 이 부분은 해당 부분 클릭을 해주시고 오른쪽 제거 버튼을 눌러서 영상의 끝부분만 조금씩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디오도 첨부해서 싱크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음악에 비해서 영상이 조금 더 느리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모두 선택하고 속도에서 두 배로 선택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싱크가 괜찮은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고 뒷부분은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주시고 페이드 아웃 기능을 이용하여 자연스럽게 오디오 사운드가 줄어들게 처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오디오 길이가 약간 길기 때문에 마지막에 영상을 이렇게 속도 시간 조정을 통해 정확하게 일치시켜줍니다. 그리고 워터마크 부분이 신경이 쓰이신다면 유료 버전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지만 저작권에 문제 없는 부분에 한하여서는 이렇게 영상들을 선택한 후에 크기와 위치 조정을 통해 워터마크 부분을 이렇게 숨겨서 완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편집도 마무리되었고 완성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튜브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가요? 전략으로 접근하면 누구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전자책에는 썸네일, 제목, 알고리즘, SEO, 키워드 전략부터 AI 도구 활용, 수익화 방법, 저작권 회피법까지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핵심만 담았습니다. 전자책 구매자분들께는 실버 버튼 등업 혜택과 이를 통해 실제 성과를 낼 수 있는 유튜브 추천 소재까지 카페에서 제공해드립니다. 해당 소재들만 활용해도 조회수 확보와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